안녕하세요. 이정원에서 진행하는 송하의 쏙 점입니다. 화택규괘는 풍화가인괘에서 가도가 궁색해진 가족들 사이에서 어긋나기 시작하는 사소한 오해나 갈등, 반목과 불화, 모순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긋날 규자는 사팔뜨기 규자로도 쓰이는데 눈동자가 삐뚤으니 초점을 맞추어 제대로 볼 수 없는 것입니다. 화택규괘의 괘상으로 상괘의 리괘를 태양의 햇살로 보고 하괘인 태괘 연못에 햇살이 비칠 때를 생각해보니 재미있습니다. 과학에서도 빛이 물을 통과할 때를 굴절이라고 합니다. 굴절은 빛이 수면을 통과해서 물속으로 들어갈 때 경계면에서 빛의 방향을 바꾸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택규괘의 어긋나는 뜻과 굴절은 비슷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대방의 생각이나 말, 행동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생각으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것입니다. 심리학으로는 반듯한 사실을 구부려 사실과 다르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을 왜곡이라는 단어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이나 행동을 본뜻과 다르게 곡해하는 것이니 어긋난 것입니다. 사회적 관계로 만나는 타인은 감정적으로 오히려 담백할 수 있고 원하지 않으면 만남을 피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관계는 자신이 선택하거나 원해서 이루어진 사이가 아닙니다. 고유한 DNA를 공유하고 있고 생존하는 시간 동안 좋든 싫든 연결되어 있습니다. 감정적으로는 많이 끈끈하고 생각보다 서로 깊이 개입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족은 운명 공동체입니다. 때가 되어 서로의 삶의 방향이 다르더라도 다른 생각과 다른 마음을 가져서 조금씩 어긋나거나 삐걱거리더라도 각자의 삶 속에서 서로 어긋난 듯 살아도 가족이라는 테두리는 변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택규괘 4개인 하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화택규괘 초구효의 효사는 초구는 회의망하니 상마하고 물축하야도 자복이니 견악인하면 무구일이라. 초구는 뉘우침이 없어지니 말을 잃고 쫓지 않아도 스스로 회복함이니 악한 사람을 보면 허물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화택규괘의 초구효는 어긋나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어긋났다는 것은 상대적인 개념입니다. 그래서 초구효는 응하고자 하는 대상이 음효가 아닌 구사효 양효이고 비를 이루고자 해도 구이효 또한 양효입니다. 그러니 서로 성질이 강해서 화합할 수 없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초구효는 바른 자리에 있고 아직은 어긋남이 심하지 않습니다. 회의망한이는 어긋난 때를 받아들여 상황을 후회할 일을 없애는 것입니다. 상마하고에서 말이라는 단어는 구사효가 주장인 감괘에서 비롯됩니다. 초구효와 구사효는 음양으로 응할 수 없으니 만날 수 없는 잃어버린 말이 됩니다. 건괘는 아버지이고 동물로는 말을 말합니다. 감괘는 차남입니다. 그러므로 아버지가 말이니 차남 역시도 말입니다. 물측은 초구효는 택계로 연못에 물이고 가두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구사효는 말이니 따라서 쫓아간다고 해도 더 멀리 달아나 어긋나니 쫓지 말라는 것입니다. 자복이니는 화택규괘의 특성상 시간이 흐르면 화합하듯이 스스로 돌아온다는 의미입니다. 연못의 물이 증발하여 수증기가 되고 수증기가 구름이 되면 비가 내리니 스스로 돌아오는 뜻이 있는 것입니다. 견악인하면에서 악인은 구이효와 구사효 사이에서 이간질시켜서 교란하는 리괘의 육삼효입니다. 리괘는 전쟁이나 살상의 의미를 포함하고 있으니 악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초구효가 어긋나서 궁색한 때에 나를 응원해줄 응비가 없습니다. 그러니 악인이라 배척하지 말 것을 뜻합니다. 일단은 만나는 것이 사이를 더 악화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듣는 것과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허물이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견악인은 이구피아이라 하셨습니다. 초구효가 구사효와 더불어 유고인군을 도우려면 갈등을 조장하는 육삼악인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차라리 만나서 설득하고 이해시키는 것이 허물을 피할 수 있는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화택규괘 초구효를 받으면 큰 일을 도모하면 낭패를 봅니다. 참고 기다리면 의외의 결과를 얻을 수 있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화택규괘 구이효의 효사는 구이는 우주우항이면 무구일이라. 구이는 주인을 거리에서 만나면 허물이 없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구이효는 강건중정한 신하입니다. 그리고 유순중정한 육오효 인군과 정응을 하고 있습니다. 만날 우자는 약속 없이 우연히 만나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신하의 주인은 인군을 뜻합니다. 그래서 우주우왕은 유고인군과 시골 마을길에서 우연히 만나게 된 것입니다. 항은 시골길이나 산길, 좁은 길을 의미합니다. 구이효가 동하면 안깨에서 비롯됩니다. 이것은 이간질을 시키는 육삼효를 피해서 인군이 구이 신하를 몸소 찾아온 것입니다. 어긋난 때에 서로에게 믿음을 가지려면 만나야 합니다. 그래서 무구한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우주우왕이 미실도야이라 하셨습니다. 공개된 장소에서 만나는 것이 아니라 약속 없이 만난다는 것은 허심탄회한 만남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만나서 서로의 뜻을 통해야 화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군신의 도로서 만남으로 인군의 도나 신하의 도를 잃지 않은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역점으로 화택규괘 구이효를 받으면 어려운 때를 돌파하려면 절차와 상관없이 무조건 밀고 나아가야만이 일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도와줄 사람이 협조를 구해야 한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화택규괘 육삼효의 효사는 육삼은 견여예코 기우이 채이며 기인이 천차의니 무초코 유종일이라. 육삼은 수레를 당기고 그 소를 막으며 그 사람이 하늘하고 또 코를 베임을 보니 처음은 없고 마침은 있으리라 라는 뜻입니다. 육삼효는 부중하고 부정한 자리에서 어긋난 때의 수모를 겪는 것입니다. 견여예코에서 견자는 리깨에서 비롯되는데 불이 밝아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수레 여자는 감깨에서 비롯됩니다. 끌 예자는 육삼효와 구이효가 음양으로 비를 이루니 구이효가 수레의 뒤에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기우이 채이면은 구삼효가 동하면 건깨는 곤깨가 되는데 곤깨는 소를 의미합니다.
엄마인 곤괘가 소이니 둘째 딸 리괘 역시도 소입니다. 막을 채자는 상구효를 만나고 싶어하는 육삼효를 구사효가 앞에서 가로막고는 못 가게 훼방 놓는 상입니다. 기인이 천차인이는 머리 깎이는 천형과 코를 베이는 의형은 중형을 당하는 것입니다. 택계는 회절된 의미가 있고 리괘는 무기와 전쟁을 뜻하므로 상구효를 만나러 가는 길이 험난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삼효가 밝은 덕의 리괘로 거듭 나아가니 드디어 강건한 상구효와 어렵사리 만남이 성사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무초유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공자께서 상왈 견여이에는 위부당야이요 무초유종은 우강야일세라 하셨습니다. 견여이에는 육삼효가 부중부정한 자리에 있으므로 우유부단하여 갈팡질팡하는 상입니다. 무초유종은 처음은 없지만 강건한 상구효를 만나게 됨을 설명한 것입니다. 주역점으로 화택규괘 6, 3효를 받으면 억울한 누명을 쓸 수 있으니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의심은 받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오해를 풀 수 있는 계기가 온다고 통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송하의 쏙점은 여기까지입니다.